본인들이 만족이 되게끔 내가 다 확인을 시켜줬으면 좋겠어요. 그게 그렇게 급하세요? 그러면은 본인들이 증거를 찾으세요. 그러면 내가 그걸 보고 판단을 할게요. 뭐가 잘못됐는지. 막말로 급한 사람이 우물을 파야지. 나는 하나도 안 급해. 내가 하나도 안 급한데 우물을 왜 파? 근데 지금 급한 사람이 누구야? 누가 증거 증거거리고 누가 계속 보여달라 그래? 누가 계속 뗐어? 그럼 본인들이 증거를 찾으세요. 급한 사람이 우물을 파세요. 그건 제대로 된 증거가 아니지. 제대로 된 증거를 가지고 와야지. 내가 아예 빠져나갈 수 없는 증거. 그것이야말로 증거인 거지.